그래서 요번에 그 창조 포는 어 이제 기존에 이렇게 물김치 형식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우리 약국이라든가 이런 데서 취급하는데 굉장히 좀 사실은 어려움이 조금 있어요. 예, 이제 이, 이 습식으로 이제 저, 예.
네. 네.
그래서 요것을 이제 그런 원리를 담아서 어, 건식으로 우리 간단하게 분말 형식으로 만들어서 어, 이제 이 드시기도 편하고 또 취급하기도 편하게 이제 요렇게 만들어서 어, 우리 그 이제 음식 치유로 공부한 약사님들한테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어, 이제 지금 기획을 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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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또 한농제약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어, 아마 곧 물건이 잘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음, 그 소생순 약간 발효식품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물김치와 비슷한 개념이면은, 음,
네, 그렇죠. 예, 예, 네, 예, 네. 그러니까 물김치 형식을 빌려서 많은 종류의 채소를 숙성시켰다.
네, 숙성시켰다.
예, 그러니까 얘는, 얘는 엄격히 얘기하면 어, 물김치는 아닌 거죠. 그런데 물김치 형식을 빌려서, 아니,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재료가 전통적인 우리 무, 배추, 뭐 이런 파, 뭐 마늘 이런 식의 어떤 김치 만드는 재료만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 이외에 인체의 면역 기능이라든가 세포 막 건강을 위한 성분이라든가 다양한 그 도움이 되는 성분들을 갖고 있는 재료들을 전부 다 물김치 형식으로 숙성시켜서 그것을 분말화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엄격히 얘기하면 이거 하나만 가지고서도 사실은 모든 병을 접근할 수 있는 만병통치식이다.
음, 분말식인데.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분말로 해서, 어,
어, 이렇게까지 확대 해석할 수 있는 거가 바로 소생순이죠.
어, 어, 너무 기대되는데요. 소생순, 창조 사, 네, 빨리 나와서 모든 국민들이 네, 다 이렇게 먹고 모든 질병을 다 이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빨리 오기를 바라고요.
네, 네. 어, 네, 네, 네,
제가 사전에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요.
네,
소생순이 이게 맞는지 한번 박사님 봐주세요. 십 대 영양소의 집합체다.
네,
그리고 천연 소소 덩어리이자 최고의 호르몬이다.
네.
맞습니까?
예, 예, 아주 딱 맞는 표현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제대로 조사한 게 맞네요.
네, 그러니까 여기, 네, 네, 여기에 그러니까 뭐 각종 이것을 열을 처, 열을 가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김치를 숙성시키는 듯한 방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안에 여러 가지 어, 영양소들이 그대로 살아있죠.
네.
예, 그리고 발효하는 과정에서 미생물까지 생겨났으니까, 어, 그리고 어, 이제 여기에 우리 세포 건강을 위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복합당이라든가 이런 타 영양소, 우리가 이, 이 흔히 이야기하는 종합 영양제에서는 도저히 담아낼 수 없는 어, 이런 어떤 정말 그렇지만 중요한 이런 영양소들을 여기다가는 담아낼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수 없는. 네. 네, 네.
그래서 십 대 영양소의 총집합체라는 표현을 쓴 거죠.
자체다. 그럼 이거는 어 그냥 일반 건강한 사람, 이제 아프지 않은 난치병이 없는 사람들이 먹어도 되는 거고, 그리고 그냥 환자이신 뭐 암 환자나 이렇게 좀 불치병에 걸리신 분들이 드셔도 되는 거고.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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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누구나 다 드실 수 있는, 어, 정말, 어, 이제 저희가 이 생각하고 저희가 만들어서 이런 얘기를 강조하는 것보다도 정말 만들고 이런 아이디어를 낼 수가 있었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보니까, 어, 정말, 어, 이 대단히 그 필요, 어, 필요하고 그 어떤 효능 가치가 높아서, 어, 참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사용했으면 좋겠다.
모든 대상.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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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네, 네.
아, 이런 생각이 정말 강하게 듭니다.
네. 네. 그리고 많은 이제 약사, 약사 박사님한테 찾아오는 워낙 유명하신 분이시니까 웬만한 건강 프로에는 다 나오셨더라고요.
음. <laughs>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웬만한 건강에 관련된 그 프로그램 많잖아요. 거기에 다 나오셨어. 그래서 아, 이분 스타 약사님이신데? 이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그만큼 유명하시고 또 저명하신 이런 이 분야에서 그런 약사님께 많은 환자들이 아마 올 것 같아요.
음.
상담을 받든 도움을 구하든 조언을 얻든. 그럴 때 이렇게 음식에 관한 거를 강조하시면서 이렇게 처방을 하셨을 때 실제로 많이 나, 나신 분들이 많으신지.
네, 그렇죠. 이제 그렇지 않았다면 제가 이 길을 이렇게 오랜 시간 올 수가 없었겠죠. 예, 없, 없었고, 어, 이거는 이 사실은, 어, 이제 조금만 한 걸음 뒤에 물러나서 이렇게 쳐다보면 보이는 이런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나무를 보면 어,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를 보면 길을 잃기 쉽다.
맞아요.
이제 이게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꾸 부분에 들어가서 머리가 아프니까 두통약 쓰고 항, 이 미생, 염증이 생기니까 항생제를 쓰고 맨날 부분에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다가 지금 전체적인 개념에서 우리 몸이 건강해지려면을 놓고 얘기를 하니까 자꾸 이렇게 혼돈이 오는데, 사실은 우리 몸이 건강해지면 우리 몸이 다 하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런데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떻게 약으로 항생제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겠어요?
음, 음,
우리 몸의 불량세포는 그걸로 없앨 수 있어. 그러나 정상세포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것은 절대적으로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정상세포를 똑똑하게 만드는 것은 반드시 음식이 아니고서는 안 된다.
음, 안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이거는, 어, 조금만 생각하면 이, 이 음식이라고 하는 것이 단, 단순한 식량의 차원이 아니라 난치성 질환을 포함한 모든 질환을 치료하는데 또 마무리하는데 핵심 중에 핵심이다.
네, 네, 네,
아, 이것은 비약된 논리가 아니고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네네네.
예.
맞아요. 너무 주옥 같은 지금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 강의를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데. 그래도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어, 어, 네.
암 환자들이 정말 우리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정말 많더라고요, 주위에.
음, 음,
나이를 따지지 않아도 환경에 노출, 어떤 환경에 노출돼서 그런 건지, 뭐 어떤 음식 때문인지, 스트레스 때문인지 모르겠으나 진짜 암 환자들이 부지기수 늘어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런 분들께 어떤 뭐 이렇게 희망의 메시지나 뭐 어떤 이렇게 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음, 음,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뭐냐면은, 어, 우선 그 암이라고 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 지금 뭐 과거에 비해서 어, 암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 굉장히 많죠. 지금 뭐 환경에 오염이 되고 또 우리 먹거리가 어, 무너지고 또 각종 스트레스 뭐 등등이 이제 과거에 비해서 암이 이 암이 생겨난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안 생겨난 게 이상하다 할 정도로 지금 우리 주변이 예, 굉장히 어, 아주 힘든 상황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건 분명해요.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아, 네.
어, 예, 분명한데 이제 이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몸은 예, 언제든지 우리 몸을 스스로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이 또 한편에 있잖아요. 그렇죠?
음.